션 스트릭랜드가 오은영 선생님 뺨치는 자신의 교육관을 드러냈습니다. 한번 보시죠.
So I have had some easy surgeries and some hard surgeries. And they always give you oxys. What you're gonna do is you're gonna open them up and you put them in the trash, 'cause it's poison, and you should be a man, and you should learn how to deal with pain. And if you're too big not to handle a little bit of pain, well, I don't know what to tell you, man.
또한 코멘트에는 이번 건 가벼운 수술이었어. 하지만 난 무릎 수술을 받았을 때도 똑같이 했어. 애들이 고통이 나쁜 거라고 생각하도록 키우지 마라. 워낙에 연약한 사람들이 돌아다닌단 말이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헤비급 복싱 챔피언 타이슨 퓨리가 우식을 도발하는 영상 메시지를 올렸습니다. 한번 보시죠.
Usyk, middleweight. You say you want the W B C, and it's held by gypsies. It is held by gypsies. It's held by the Gypsy King. And it's held tightly, grasped tight. And all road leads to a seven-foot behemoth that will absolutely destroy you, middleweight. Middleweight, you will get smashed to bits. You say you wanted to fight me after you beat the bodybuilder. Called me out on television. And now you're being a little boy, running, hiding, saying you've got injuries. You ain't got no injuries. You had a sparring contest. Get out and fight in December. You let your mouth go. Now let's back it up. See if you can back it up, middleweight. Doesn't matter if it's December or April or August next year. The outcome will be the same. I will obliterate you. I'm a seven foot twenty stone behemoth and I will destroy you, middleweight. Find your balls. Come see me.
오는 시월 이슬람 마카체프를 상대하는 찰스 올리베이라가 레슬링 훈련에 한창입니다. 한번 보시죠.
Só que soca colado, tá? Continua. Continua. Vem, pega aí, ó, Não deixa ele direito, não. Deixa sempre frente. Não deixa ele.
Salam alaikum. Ali! Menino wrestling, falaram, um grau. Um grau.
Faixa branca, um grau de wrestling, né?
Foi! Foi! Foi!
Uau! Caralho, moleque! Cê é louco, tá... Tá máquina.
UFC 헤비급 챔피언 프랜시스은가누가 UFC 파리 행사장에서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나도 언젠간 이곳 파리에서 싸우고 싶어. 내가 처음 파리에 왔을 때 저쪽 주차장 어딘가에서 잠을 잤었어. 그리고 매일 아침 양치를 하러 저쪽 공원으로 갔었지. 이 아레나 바로 옆에 공원에서 말이야. 파리에 왔을 때 이쪽 부근을 오지 않으면 내가 파리에 왔다는 생각이 안 들고 여전히 멀리 있는 다른 나라에 와 있는 기분이 들어. 이곳에 애착이 있어. 향수가 느껴진다고나 할까? 물론 내 인생에서 좋았던 시간들은 아니지만 여전히 내 인생에서 최고의 기억들 중 하나야. 이쪽 부근을 보게 되면 옛날 생각이 나면서 내가 얼마나 성장했는지를 느끼게 해줘. 놀라운 일이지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투이바사와 시릴 간의 경기가 어떻게 될 것 같냐는 질문에는 보통 빠르게 치고 올라오다가 지게 되면 정신적으로 회복하기가 힘들어. 피지컬이나 스킬은 그대로지만 멘탈을 회복하지 못한다면 힘들 거야. 내 경험에 빗대서 얘기하는 거야. 하지만 내 생각에 시릴이 제 모습을 보여준다면 타이 투이바사보다 더 유리하다고 생각해. 하지만 타이 투이바사도 무시하면 안 되는 게 지난 이 년간 열심히 해왔고 많이 발전한 모습을 보여줬잖아. 스킬이라든지 fight 아이큐, 케이오 파워도 마찬가지지. 간과할 수 없는 부분들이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올 삼월에 무릎 수술을 했는데 언제쯤 복귀할 것 같냐는 질문에는 내년 초가 될 것 같아. 지금 수술한 지 다섯 달 반 정도 지났는데 아직 제대로 회복하진 못했어. 다음 주에 베가스로 돌아가서 의사를 만날 예정이야. 의료진의 의견을 듣고 물리치료도 받아야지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타이슨 퓨리와의 시합을 원한다고 했는데 퓨리가 은퇴한 것처럼 보인다. 어떻게 할 생각이냐는 질문에는 내 커리어는 타이슨 퓨리에게 달린 게 아니야. 내 복싱에 대한 열망은 타이슨 퓨리와는 상관없어. 타이슨 퓨리가 은퇴하든 말든 난 여전히 복싱 경기를 하고 싶어. 아직 얘기가 되진 않았지만 유에프씨에서도 복싱 경기가 열릴 수도 있다고 봐. 어떻게 될지 보자고. 난 어떤 옵션이든지 열려있는 상태야. 한 가지 확실한 건 내가 복싱 경기를 할 거라는 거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올 연말 아데산야와의 타이틀전을 앞두고 있는 알렉스 페레이라가 자신은 오랫동안 아데산야를 지켜봐왔다고 얘기했습니다. 내가 유에프씨에 온 지 거의 일 년 정도 됐네. 내가 이곳에 오기 몇 년 전부터 이 단체의 일원이 되는 걸 기대하고 있었어. 그러니까 거의 아데산야를 삼 년 동안 지켜본 거지. 걔의 행동이나 싸우는 방식, 무브먼트 이런 걸 말이야. 아데산야는 나와 싸운다는 게 뭔가 좀 새로운 일이겠지만 나에게는 아니야. 난 지난 삼 년 동안 지켜봐왔으니까. 걔와 다시 싸우게 될 거라는 것도 알고 있었어. 아데산야는 나와 싸우게 될지 몰랐지만 난 알고 있었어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과거 킥복싱 무대에서 자신이 아데산야를 케이오로 이긴 후에 자신의 아들이 케이오 당한 아데산야를 놀리는 듯한 행동을 했던 영상을 올리며 다음과 같은 코멘트를 남겼습니다. 내가 전에 말했잖아. 링에 들어가지 말라고.